야, 날이 그냥 미쳤네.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여기 밖에를 보니까 날이 왜 이렇게 좋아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기 캘리포니아 또 굉장히 좀 추웠었거든요. 추웠었는데 그런데 드디어 또 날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야, 뭐 미쳤습니다. 예, 날씨가 이렇게 또 좋으니까, 예, 이렇게 또 날씨가 좋으면 또 여러분들 또 어디 가시고 싶으신가요? 여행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는 또 여행을 다닐 때 그 비행기 가격을 굉장히 또 네, 싸게 알아보는 것을 한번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요번에는 호텔 있지 않습니까? 이제 여행을 간다고 하면 또 호텔을 잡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호텔, 예, 어떻게 잘 쉽게 알아보는지 한번 저랑 같이 알아보러 가자고요. Let's go! 네, 그러면은 여기를 보자고요. 아시다시피 저는 구글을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 구글을 어마무시하게 좋아하는데 이 구글 맵 있지 않습니까? 이 구글 맵이 그냥 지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짜 엄청나게 많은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여행을 가시려는 그 도시를 네, 우선 찾으신 다음에 제가 만약에 이 샌프란시스코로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예, 여기 이제 샌프란시스코가 딱 나오죠. 예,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 자신이 여행을 가는 곳, 그 주변을 이렇게 검색을 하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지도에서 이제 찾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굉장히 쉽습니다. <laughs> 여기 위에 보면은 hotels라고 나오죠. 이 hotels를 이렇게 딱 눌러줍니다. 네, hotels를 이렇게 딱 눌러주면은 아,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또 바로 나오는데, 예, 그런데 내가 여기에서 좀 싸게 머물고 싶다, 나는 최고 백 불 이상은 내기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가격을 조정하는 요 바가 있지 않습니까? 요 가격을 조정하는 이 바에서 예, 요 끝에를 누르시고 백 달러를 맞춰주세요. 예, 백 달러를 이렇게, 예, 뭐 대략 한 백 달러, 아, 이렇게 딱 맞춰주시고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은 이 구글 맵에서 알아서 백 달러 이하의 호텔들만 이렇게 딱 보여주거든요. 아, 그리고 이 캘린더를 먼저 봐야 됩니다. 캘린더에 내가 언제 여행을 갈 것인지 먼저 봐야 되거든요. 네, 오늘이 이십오 일. 네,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 이렇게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네, 뭐 기본 이 인, 뭐 이 인은 뭐 그냥 기본 이니까 기본 이 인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아, 이렇게 딱 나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에 여행을 갔었을 때 저희 애들이랑 저희 와이프랑 이렇게 가족 여행을 갔는데, 예, 여기 산호세 주변을 돌아다녔었거든요. 예, 여기에 구글플렉스, 네, 이 구글 본사가 있죠. 구글 본사, 애플 본사, 테슬라 본사가 있었었죠. 예, 테슬라 본사도 있고, 이 실리콘밸리라고 하죠. 이 산호세 이 실리콘밸리에 놀러 갔었었는데, 이 주변을 이렇게 호텔들을 본다고 하면은 제가 이제 백 달러로 맞춰놨기 때문에 싼 호텔들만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초록색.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것은 베스트 딜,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자신이 원하는 이 호텔의 가격을, 예, 내가 뭐 이쯤, 여기에 이제 스탠포드 대학이 있네요. 이 스탠포드 대학이 있고, 예, 그리고 이쯤이 또 뭐 애플이 있거든요. 애플 있고 여기에 뭐 구글 있고, 그리고 아 여기에 또 페이스북 있고 그래요. 예, 여기 근처에 다 있는데 이쯤에서 내가 묵으면서 예, 실리콘밸리를 돌아다니고 싶다고 하면은 예, 이쯤에 그냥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고 이제 초록색 우선 보죠. 저는 이제 초록색 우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누른다고 하면은 호텔 이 리얼이라는 이런 호텔이 나옵니다. 네, 팔십사 달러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팔십사 달러인데 그런데 이렇게 밑을 봐야 합니다. 밑을 보면은 예, 여기에 제가 웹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예약을 할 수 있는 웹사이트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가격은 팔십사 달러, 그러니까 최저 가격이 팔십사 달러인데 그런데 여기에는 항상 tax가 붙고 그리고 리조트 fee가 붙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이것을 봐야 돼요. 네, 최종 가격을 봐야 합니다. 팔십오 달러인데 최종 가격은 백이 달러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거를 잘 봐야 하는데 이거는 익스페디아 닷컴에서는 백이 달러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그 밑에는 뭐 백십삼 달러, 백 달러, 백 달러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그 밑을 본다고 하면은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또 스냅 트래블이라고 해가지고 구십이 달러, 아, 이게 최저 가격이네요. 네, 그리고 프라이스라인에서도 백 달러, 네, 최저 가격은 이 스냅 트래블이 가장 싸네요. 요거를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셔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샌프란시스코를 봤으니까 이번에는 뉴욕을 한번 볼까요? 네, 뉴욕을 한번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예, 지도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예, 뉴욕 이렇게 딱 있죠? 네, 뉴욕 이렇게 딱 한번 딱 눌러주면 뉴욕을 이렇게 딱 가지 않습니까? 여기 딱 가면은 뉴욕에서 이렇게 호텔, 네, 호텔을 또 눌러줍니다. 뉴욕 호텔은 얼마나 하는지 보자. 당연히 어마무시하게 비싸겠지 않습니까? 야, 또 뉴욕 맨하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호텔 가격들을 보내, 보여주는데, 어, 당연히 이 뉴욕이기 때문에 가격은 대략 한 이백 달러 정도로 맞춰볼게요. 네, 백구십이 달러로 이렇게 딱 맞춘다고 하면은, 어, 가격이 또 괜찮은 호텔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맨하탄에서도, 예, 여기가 센트럴파크 아닙니까? 예, 센트럴파크 근처에도 백사십 달러 이렇게 호텔이 있네요. 더 엠파이어 호텔이라고 해가지고 백사십 달러라고 합니다. 야, 그런데 이 백사십 달러이지만 뭐 tax랑 여러 가지 fee를 합한다고 하면은 최종 가격이 백팔십칠 달러라고 나오네요. 야, 익스페디아 닷컴에서 한다고 하면은 이백이십 달러라고 합니다. 이 구글 맵 사이트가 좋은 게 여러 가지 웹사이트들에 대한 가격을 모두 낸 다음에 최종 가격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대박인 거예요. 네, 구글 맵이. 여기서 가장 최저 가격은 그냥 엠파이어 호텔 닷컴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오피셜 사이트죠. 오피셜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약을 하는 게 가장 싸다라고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네요. 예, 뭐 여기 이런 호텔도 있고요. 네, 더 싼 데를 본다고 하면은, 아, 여기 또 팔십사 달러짜리도 있습니다. 예, 팔십사 달러짜리는 Four Point by Sheraton. 오, 쉐라톤 호텔은 괜찮은 데인데. 네, 쉐라톤 맨해튼 소호 빌리지라고 하네요. 네, 소호 빌리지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팔십사 달러는 어디냐? 네, more 옵션을 봐가지고 밑을 쭉 내려간다고 하면은 팔십사 달러가 아, 여기 있네요. 네, 트래블러그램이라는 요거 웹사이트에 간다고 하면 팔십사 달러라고는 하지만 여기 밑에를 봐야 합니다. 밑에를 보면은 이제 최종 가격이 백사십오 달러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아, 요거는 조금 함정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최종 가격을 봐야 돼요. 최종 가격을 본다고 하면은 보통 백사십 달러네요. 네, 팔십사 달러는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비싸네요. 이야, 역시, 야, 역시 뉴욕은 어마무시하네요. 네, 엄청나게 비싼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여기 또 밖을 나온다고 하면 좀 싸지 않을까요? 예, 팔십 달러짜리 여기 또, 어, 여기 또 괜찮은데? 팔십 달러인데 좀 모던하게 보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구글맵이 대박인 게 이렇게 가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또 가격, 이제 최종 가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계속 내려간다고 하면은 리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호텔을 직접 이용한 사람들의 리뷰를 볼 수가 있는데 삼 점 팔이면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한 대략 한 사 정도에 머문다고 하면은 리뷰가 좋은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 점 팔 정도면은 오, 호텔 굉장히 괜찮다. 네, 여기에 초록색이지 않습니까? 초록색이면은 괜찮다라는 그런 소리예요. 네, 그리고 더 대박인 것은 여기 호텔에 묵었었던 사람들이 사진을 올리거든요. 이렇게 딱 누른다고 하면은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대박이에요. 이 호텔 좀 모던하지 않습니까? 모던한 호텔에 내부도 굉장히 또 모던하네요. 어, 괜찮네요. 그리고 어, 여기 화장실도 괜찮아요. 네, 화장실도 괜찮고, 예, 그런데 여기 뭐 아침 식사 먹는 데는 그냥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야, 여기 뉴욕 치고 가격이 괜찮은 게 아닌가. 예, 투 스타 호텔이라고 합니다. 투 스타 호텔. 예, 여기 가격은 하루에, 예, 평일이죠. 월요일하고 화요일 이렇게 평일날에 백삼십오 달러 정도 하네요. 익스페디아 닷컴에서 예약을 한다고 하면은, 저는 보통 익스페디아 닷컴에 가가지고 호텔 예약이나 아니면은 크루즈 예약이나, 예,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익스페디아 닷컴이 가장 편하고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익스페디아 닷컴을 처음부터 사용을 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믿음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익스페디아 닷컴 가가지고 예약을 하고요. 네, 요렇게 미국뿐만이냐? 아니죠. 제가 또 멕시코 여행을 또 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멕시코 시티를 딱 친다고 하면은 멕시코 시티, 네, 멕시코 시티 이렇게 딱 친다고 하면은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호텔 가격을 다 비교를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예, 구글 맵이 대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이 주가가 굉장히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멕시코 시티에서도 호텔을 딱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이렇게 또 다 나옵니다. 네, 제가 지금 미국에 있기 때문에 미국 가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 야, 이 멕시코 시티인데 대박입니다. 네, 역시나 엄청 싸네요. 미국이랑 비교를 해서 진짜 쌉니다. 네, 여기 멕시코 호텔 리뷰가 사 점 삼이에요. 사 점 삼이면은 대박인데 십이 달러, 십이 달러. 대박입니다. 네, 여기 익스페디아 닷컴에서 이 십이 달러로 예약을 한다고 하면은 삼십일 달러 최종 가격이 나오고요. 네, 이렇게 최종 가격을 봐야 돼요. 여기 십이 달러라고 하지만 최종 가격이 삼십일 달러잖아요. 그런데 그 밑을 본다고 하면은 부킹닷컴은 이십삼 달러라고는 하지만 최종 가격이 이십팔 달러예요. 네, 그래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부킹닷컴에 가가지고 예약을 하는 게 훨씬 더 싸죠. 어쨌든 간에 야, 말라 벤시다 비어 호텔은 진짜 가격이 괜찮네요. 네, 하룻밤에 이십팔 달러? 네, 삼십 달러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리뷰가 사 점 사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네, 여기 한번 호텔을 보자고요. 호텔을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딱 누르면은 야, 강렬한, 이게 무슨 색이야? 핑크색? 네, 핑크색, 강렬한 핑크색이고요. 네, 호텔은 야, 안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괜찮아요. 네, 모던하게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야, 멋지네. 그리고 이렇게 처음에 올라오는 사진들은 보통 이렇게 호텔 측에서 제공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내리셔가지고 진짜 이 호텔을 이용을 한 사람들이 올린 그런 사진들을 보는 게 좋아요. 요것도 너무나 좀 깨끗하죠? 네, 깨끗한 것보다 조금 초보자들이 찍은 듯한 그런 사진을 보는 게 좋습니다. 네, 요거는 호텔 측에서 이 사진 관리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네요. Latest, 가장 최근에 올라온 사진을 본다고 하면은 아, 요런 것들이 또 사용자가 직접 찍은 거예요. 요런 것들. 아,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예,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고요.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가격을, 예, 미국뿐만이냐? 아니죠. 전 세계에 있는 호텔 가격을 모두 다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글맵이 대박인 게 그냥 호텔 가격만 비교를 한 게 아니라 이 호텔 가격이랑 그리고 웹사이트들, 네, 그 수많은 웹사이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약 사이트들, 그 예약 사이트들에서의 최종 가격이 모두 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구글맵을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는 거예요. 구글맵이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최고. 예, 그리고 여기, 예, 멕시코에 있는 어느 또 호텔을 본다고 하면은 이건 또 초록색이거든요. Dear이라고 나오죠. 네, 이십이 달러. 익스페디아 닷컴에서 최종 가격이 이십육 달러예요. 야, 좋네. 괜찮고요. 예, 그리고 삼 점 육입니다. 네, 아까 전보다는 조금 낮지만 그래도 초록색이면은 괜찮은 거거든요. 이쯤이면은 괜찮고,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딱 보면은 야, 이 호텔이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네요. 예, 이렇게 호텔을 찾아가지고 세계 어디에서나 <laughs> 여행을 가더라도 여기서 예, 호텔 가격을 비교를 하면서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전에 그 비행기를 가장 싸게 예약하는 거, 그거 알려드린 거와 더불어 가지고 이렇게 호텔 예약하는 것까지, 네, 뭐 가장 싼 것은 아마 여기가 아마 가장 싸게 비교를 하면서 호텔을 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글 맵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가격 비교를 하시고 그리고 호텔 예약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호텔 예약하는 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